왜냐면 늦게 캤어도 그 냉이 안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냥 그, 예.
이, 이불로 한 번 덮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이 생강이 이렇게 저장이 잘 돼가지고 지금 그대로 나오잖아 이렇게.
음.
어? 지금 이- 이들은 그대로 나온다고 이렇게 생강이.
저는 좀 걱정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늦게 수확해서 피했을 줄 알았더니, 아, 뽁뽁이 해갖고,
어? 이렇게 그대로. 그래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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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어. 필요 없고 뽁뽁이 이 에어볼로 했기 때문에 그 이불로 덮어져서 냉이 안 들어가.
아,
그리고 또 너무나 잘 뗐기 때문에 그렇고 너무 잘 떼가지고 냉이 안 들어갔잖아.
예.
어차피.
예, 예,
내가 우리가 반절
또 원체 또,
이빨, 그러니까.
어, 반절 쳤어도 새파래잖아. 그때 11월 달인데 혀를 몇 번만 해도 새파잖아 그 가운데가.
그러니까 서류를 몇 번 맞았는데도, 예.
음,
그러다 보니까 냉이 안 들어가. 근데 이 더군다나 에어볼을 이렇게 깔았으니까 에어 이제 더 안 들어가지 냉이.
음.
그럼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는 생강들이 냉을 맞았다.
응. 응.
이러면 보관이 안 되는 거잖아.
끝났지. 싹 써버렸지.
사, 그냥 그대로 싹 썩어 주저앉아 버리지.
근데 지금 내가 지금 열, 열여섯 백 갖다 놔갖고 지금 이제, 이제 일곱 백 남았는데 지금 계속 시방
음,
음, 아,
출하했어, 그거, 이거. 어? 그 에어볼로 따로 이렇게 한 놈 이게 지거든, 지금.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좋다.
음,
음,
보관 기간이 더 길어지기도 하고,
음, 어, 보관이, 보- 그 성, 세- 생장 그 성역 기간이 길고, 그 늦게 키- 작업했으니까,
네,
예.
늦게 캐니까 그래도 그 냉이 안 들어가서 보관이 이렇게 잘 되더라.
음, 그만큼 또 수확량도 늘고,
어? 수확량도 늘고. 어마어마해. 이게 거의 다 지금 800g 이상이 다 하나가, 하나서, 하여튼 60%가,
음,
예.
60%가 800, 800g 이상이야. 어때 큰 놈은 1kg 넘, 넘는 놈도 많고. 어, 그래서, 음, 이게 아주 그 제품이 좋은 거다.
음,
내가 했잖아. 아, 작년에 왔을 때 이건 무조건 볼 것도 없다고 이건 대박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네. 음,
음,
된다고. 그냥 되- 되잖아.
그게,
이것까지 지금 올해 4월이야. 그러면 11월, 12, 1, 2, 3, 4, 5개월. 11월 달까지 6개월을 지금 버티고 있는 거야. 아들이.
음.
근데 시방 끄떡이 없잖아.
이제, 이제 종자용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예.
생강도 나가고, 시방 가공용품으로 나가고.
예. 아,
두, 두 군데로 나가, 나가고 있잖아, 지금.
네네.
지금 여기 일곱 백 남았어.
음, 많이 나갔네요.
아,
어?
많이 나갔어요.
많이 나갔지. 아홉 백 나갔으니까.
예. 예.
아. 이걸 원래 생강을 주면 바로 근데 거의 언제까지 이렇게 보관해서 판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달에 다 나갈 거야.
거진다?
이달에 나갈 거야. 왜냐면, 이달에 나가야 다, 이 창고비도 안 나와, 이거.
음.